안녕하세요, 방랑자입니다. 아, 오늘은 시화 방조제로 해루질을 나왔고요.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달 전망대. 아, 오늘은 유명하시죠? 이 시화 방조제에서 항상 이 활력 있는 모습으로 어, 낚시와 해루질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음, 퀵보드 낚시 그 형님 좀 전에 만나 뵙고 <laughs> 형님은 퀵보드 타고 가시고 저는 터덜터덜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우, 너무 활력이 넘치셔서 아, 제가 엄청난 에너지를 받은 듯한 느낌이에요. 여기가 시화방조제 수문이에요. 얼마 전에 보트 한 대가 어, 이 아래로 빨려 들어가서 큰 사고가 있었는데, 아무리 좋은 걸 한다고 해도 안전만큼 소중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어? 아니,
십 분 걸리죠?
모르겠어요. 금방 왔어요.
금방 와요. 찍으면서 왔어요?
예, 중간에 좀 찍다가, 예, 여기 앞에 보이시는 분이 바로 우리 그 킥보드 낚시 형님이십니다.
아, 저 앞으로 함께 자 열심히 합니다.
감사합니다, 형님.
예.
아,
여기 그 내려가는 거 굉장히 위에 있는 거지.
예, 예.
앞으로 한 번도 안 와본 거죠?
아니, 예전에 한번 왔었어요.
여기 왔었어요?
예, 예.
어, 언제 왔었던 거예요, 이런 여기에?
한 이, 이, 이 개월, 이 개월 전쯤에요?
어,
근데 와서 뭐 아무것도 모르고 하니까 그냥 갱만 몇 개 주워갖고 갔어요.
그렇지. 어, 여기, 그 뭐, 그때 어디로 왔었어요?
그때도 지금 오른쪽으로 왔었는데, 그때는 저쪽 초소,
이리로 왔던 거예요? 네. 거기 초소.
네,
칠십사 번 초소. 첫 번째 초소. 내가 수시로 거기 얘기 많이 하잖아요.
네,
칠십사 번 초소. 맞아요. 거기 가면 되는 거예요. 내가 또 조심해서 내려와요.
자, 네. 아, 살금살금.
조심 조심. 아, 지금 퀵보드 형님은 오프닝 멘트 하자마자 박하지 한 마리 먼저 잡으셨어요. 아, 저도 한번 열심히 뒤져 보겠습니다. 지금 퀵보드 형님 학생 팬들이 어, 지나가다가 잠깐 들려서 이런저런 포인트 설명해 주시고 음, 기분 좋은 그런 광경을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.
아무것도 안 보여.
<laughs> 물색이 탁하긴 너무 탁한가 봐요. 네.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은 많이 탁한 편이라고 하네요.
물은 겨울에만 먹어야지.
어? 두둥. 아, 야호! 작지만 소라 하나 봤습니다. <laughs> 아, 이 고수분들 보면은 금방금방 찾거든요. 네. 뭐 여기 있죠? 뭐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하면서 <laughs> 아, 고수 가는 길은 험난합니다. 그분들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여기에 투자를 하셨을까요? 아, 형님은 아직 저기 계시고 한 번씩은 이렇게 먼 바다 또 이 잔잔한 파도라도 좀 감상하면서 힐링도 좀 하고 이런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아, 조심조심. 아니, 갱이라도 좀 따가야 되는데. 아, 오, 요 봐라, 요 봐라, 요거 봐라, 요거 봐라고. 여기 소라가 왔어요. 소라가 왔어요. 아, 이것도 작아서 방생. 어? 이 안에 또 뭐가 보이는 것 같아요. 여기 안에 뭐가 또 보이는 것 같아요. 여기 안에, 오호, 여기 있어. 하하하하.
아, 작지만 그래도 소라가 왔어요.
있어요? 소라?
조그만 거 세 개 봤어요. 어? 이거 뭐냐 이거? 이거 뭐이라 이거? 이거 뭐이라 이거? 어, 붙었어. 이야. 두둥 소라. 그래도 이건 조금 그래도 사이즈가 <laughs> 괜찮네. Good. 음. 어? 이건 뭐지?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가리비인가? 이게 가리비인가요? 음, 일단 입이 안 벌어지는 걸로 봐서는 살아있다라고 보고 일단 get. 어허, 여기 요 돈에 이 밑에 들어가 있었어요. 하하, 소라가 왔어요. 이게 색깔은 소라인데 이게 뭘까요? 아, 소라 맞다. 아, 떨어졌어. 떨어졌어. 일로와. 하하. 자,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소라네요. 아, 그, 어허. 여기, 여기, 한 마리가, 아, 여기 한 마리가 작지만, 아, 작지만 감동입니다. 음, 소라가 이런 데 붙어 있어요. 이렇게 안 보이는데. 야, 작긴 해도 아이고, 열심히 식사 중이셨구나. 작긴 해도 이런 걸 눈에 보는 게 어딥니까? <laughs> 이렇게 편편해 보이는 이런 바위들도 그런 보말이나 갱 같은 거가 있으면 이게 그 자갈 같은 역할을 해서 그냥 발이 쭉 미끄러지더라고요. 조심해야 돼요. 자, 이제 암벽 등반을 또 해야 됩니다. 어, 빗방울도 떨어지는 것 같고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대박.
아,
당연하지. 딸을 이렇게 생각하고 잡았나 봐.
와, 어, 그거
와.
그 저쪽에 가서 잡은 거지.
완전 없어.
더 가서.
아, 카메라에는 잘 안 들어올 것 같은데,
더 가야지, 딸. 더 가봐.
근데 없어, 안 맞으니까.
어, 큰 게 엄청 많아요.
어, 대박. 멋있어요. 딸은 떠오면.
이제 내일.
음.
열 시부터 들어가면 열 시.
그러면은 열 시부터 들어가야 되겠네.
아, 열 시 반, 열한 시 반이면은 열한 시, 열 시 오십 분, 열한 시쯤 되니까.
오늘보다 한 이 정도 더 빠지지. 한 이 정도. 이 정도, 무릎 정도 더 빠지니까 소라 엄청 많지. 내일이. 내일이 좋지. 내일. 앞으로 이렇게 새 채널 많이 응원 좀 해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킥보드 낚시 많이 사랑해주세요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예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내일, 내일이 많아요. 내일.
아, 예.
내일 오늘 한 자리 있죠? 한 자리 거기서만 해요. 저기까지 올 필요 없어. 거기서만 왔다 갔다 해도 돼.
아,
멀리까지 나는 일부러 잡으라고 빨리 가고 다른 사람들 그 잡은 자리 그냥 쫓아간 거예요. 그, 거기 아까 그 한 자리 있죠?
예.
거기가 가장 많은 자리야.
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 돼.
음,
거기서 거기가 가장 많은 자리. 일찍 가 소용없어요.
아,
소라는 일찍 가면은 못 잡는 거예요. 왜냐면 그리고 또 못 잡고 뒤에 사람들 쫓아오면 심적으로 내가 빨리 가고 싶잖아, 그 사람보다.
예.
근데 그런 거, 그런 거 상관없이.
못 잡는 거야. 전혀 신경 쓰지 말라고.
응.
음.
그냥 이 쫓아오든지 말든지 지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내가 음, 내 페이스 딱 소라는 이십, 삼십 분 그 사이에 잡는 거지 한 시간 전에 잡는 거 아니야.
어. 내 페이스. 내 페이스대로.
저는 정, 정독을 나가요, 정독을.
그러니까 음, 이렇게 해서 자
<laughs> 어, 뭐가 있나? <laughs>
네, 그게 좋은 거예요.
가요.
아유,
또 갑시다.
응.
고맙습니다.
네.
아유, 다음에 제가 형수님이라고 불러야겠네.
볼 수 있어.
아유, 아니에요. <laughs> 가셔요.
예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 아, 예. 또 이 시화방조제에서 소라 잡는 방법을 또 많이 알려주시고 또 출발하십니다. 우리 킥보드 형님. <laughs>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.